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설. 이제 좀 있으면 설이죠. 설 준비하셨어요? 설 선물 혹시 준비하셨을까요? 뭐 사야 될지 몰라서 여기저기 다니시기도 하고, 아니면 다니다가 아, 저거 괜찮네 하고 그 즉흥적으로 구매하시기도 하고, 백화점 갔다가 이제 구매하시기도 하시죠. 뭐 장을 보러 갔다가 백화점에서 구매를 한다라든지, 아니면 뭐 쇼핑하러 갔다가 즉흥적으로 하기도 하는데, 행사했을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즉흥적으로 많이 구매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고객님도 백화점에 갔다가 얼떨결에 사왔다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만큼 이제 즉흥적으로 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꼼꼼히 따져보고 구매하시는 게 좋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들은 그냥 무난하게 선물하기 좋은 거, 그런 세트들, 그리고 지금 장만해 놓으시면 괜찮은 그런 제품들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좀 가성비 대비 괜찮은 제품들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저는 15년차 아모레 카운셀러고요. 그래서 여기 제품들도 다 유통 경로가 확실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딱 세 가지예요. 요거, 그리고 요거, 요 라인, 그 다음에 요 라인 해서 제일 기초적으로 많이 나가는 거, 요런 거를 이제 소개시켜 드리고 있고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방문 판매 전용이라서 발랐을 때 백화점에 판매하고 있는 그냥 라인보다 자음수 자음유액보다 EX보다 2배씩 성분이 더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2배 성분은 트리플 오메가라든지 아니면 트리플 오메가 훈증수 이런 게 2배씩 더 들어있기 때문에 발랐을 때 보습감이라든지 영양감이라든지 이런 게 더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얘는 방문 판매에서만 구매가 가능하시다라는 거. 그리고 이 안에는 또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글루타치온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글루타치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부 안색이 맑게 되는 그런 효과까지 누릴 수 있으면서 끈적이지는 않으면서 발랐을 때 좀 속 보습이라든지 아니면 속 영양이라든지 이런 거를 케어해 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안녕하세요. 나이 먹을수록 피부가 건조해지면서 그리고 점점 민감해질 수가 있어요. 건조해지다 보면 나중엔 피부가 찢어질 것 같다고도 하더라고요. 저 아는 언니가 그래요. 찢어질 것 같다고. 너무 건조하다고. 그래서 내가 이제 좀 설화수로 가봐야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언니들도 있는데, 일단 옛날에 설화수에 비해서 굉장히 유분감은 줄었어요. 옛날에는 좀 유분감이 많았다 치면 지금 유분감은 그렇게 있지 않아요. 보습이 잘 되면서 흡수 잘 되면서 그리고 끈적이지 않은 타입으로 많이 바뀌었고요. 옛날에 설화수는 잊어주시고, 그래서 얘는 이제 고영양이랑 고보습 방판 전용이라서 그렇게 영양감이 더 있는데도 발랐을 때 그렇게 끈적이지 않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가격은 15만원이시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발랐을 때 촉촉하면서 피부 화색이 돌면서 글루타치온 들어있어서 그리고 피부 영양적으로도 좋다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카드 결제, 현금 결제 다 되시고요.
얘는 이제 무난하게 선물하기 좋으면서 그냥 기본 라인이니까 그냥 그 지성이라든지 지복합성 피부만 빼고 써도 되니까 무난하게 선물하기 좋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얘는 방문 판매 전용이기 때문에 성분들이 2배씩 더 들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자기 포장 원하시는 분들은 보자기 포장도 가능하니까 여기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캡처하신 다음에 연락 주시고요. 내가 혹시라도 아모레 제품을 잘 쓴다, 아모레 제품을 선물을 잘한다 하시는 분들도 구독 누르시고 이제 댓글 달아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라이브를 이 시간에 매일 하고 있어요. 매일 하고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산드레님, 매일 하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시면 이제 신제품이라든지 아니면 방문 판매 쪽에서 좀 이렇게 행사 괜찮다 싶은 제품들 제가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정보들도 받아가실 수 있겠죠. 그렇다라는 거 그렇게 알려드려요. 그래서 얘는 이제 방문 판매 전용 스킨 로션 세트고 15만원. 그리고 그 백화점에 판매하고 있는 그 자음수 자음액 EX보다는 성분들이 2배씩 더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영양감이라든지 고보습 요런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 글루타치온까지 써서 피부 안색이 맑아진다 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방문 판매가 처음이신 분들은 방문 판매 첫 구매 혜택까지 제가 추가로 챙겨드리고 있어요. 저희 카운셀러랑 아모레 퍼시픽 본사랑 같이 해서 어떤 혜택을 챙겨드리냐면 자음색 크림 10ml라든지 아니면 윤주에센스 15ml, 그래서 좀 저희도 보기 되게 귀한 큰 샘플을 추가적으로 챙겨드리면서 뷰티 포인트까지 추가적으로 더 챙겨드리고 있어요. 금액별로 5만원, 10만원, 30만원 별로 그렇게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내가 설화수, 아니요 저는 샘플은 판매 안 해요. <laughs> 혹시라도 내가 설화수 선물할 계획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구매하셔서 이제 선물 장만 미리 하시면 되고요. 요렇게 보이는 이렇게, 아이고, 요렇게 좀 있어 보이게 이렇게 고급 포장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보자기로 필요하신 분들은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요게 이제 몇 개 없기 때문에 설화수 이렇게 로고 박힌 게 몇 개 없기 때문에 요게 다 떨어지면 그냥 일반 고급 좀 괜찮은 제가 보자기 사놔서 그걸로 변동될 수 있음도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설화수로 이렇게 포장 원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실 때 설화수로 포장해주세요 하시면 제가 요거 그래도 좀 남겨놨다가 포장을 해드리는데 그래도 좀 많지는 않다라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자기 포장까지 무료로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설화수로 선물할 예정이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캡처하시고 연락 주시면 되세요. 응, 안녕하세요. <laughs> 나 마음이 급해. 아모레 좋아하시는 분들은 구독 누르시고요. 좋아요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라이브 시간에 들어오셔서 혜택 받아가시고 정보도 받아가시면 되세요. 그래서 요 포장까지도 무료로 해드린다. 그리고 택배비도 무료다. 그리고 방문 판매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은 방문 판매 첫 구매 혜택도 드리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요거 포장한 거고요. 여기 스킨로션 제일 잘 나가는 거. 이거 얘는 방문 판매 전용이라 가성비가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가격 대비 굉장히 촉촉하면서 영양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아이라는 거. 그래서 지복합성 피부나 지성 피부만 빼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렇다라는 거. 나이 들수록 피부가 점점 건조해지기 때문에 우리는 기름만 번들번들이 아니라 속까지 보습이 잘 되면서 기름기는 없으면서, 기름기 많으면 알죠? 트러블 나요. 그러니까 영양감을 잘 챙겨주면서 고보습되는 거, 그런 거 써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얘는 이제 35,000원 저렴하게 나온 탄력 3종 세트다 라고 보시면 되고, 구성은 스킨 150ml, 로션 125ml, 탄력 크림 50ml 요 구성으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각각 각각 사는 것보다 가격이 35,000원 저렴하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가격은 215,000원이세요. 그리고 다 들어있어요. 스킨 있죠? 로션 있죠? 크림 있죠? 그래서 크림은 요새 많이 쓰시더라고요. 연세 있으신 분들도 그렇고 제 주변에 연세는 있지 않으나 크림을 꼭 쓰는 분이 있더라고요. 크림을 중요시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맞아요. 크림은 꼭 바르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혹시 에센스라든지 앰플이라든지 이런 거 발랐는데 크림을 안 바르면 다 날아가요. 그렇기 때문에 내 얼굴에 바른 고가의 앰플이나 그리고 세럼 이런 거 잘 흡수되게 하려면 반드시 크림은 발라줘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 영양크림 어른들 말이 맞아요. 나 영양크림 필요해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영양크림 같이 들어있으면서 스킨로션 이렇게 들어있는 세트가 21만 5천원이라는 거. 카드 결제, 현금 결제 다 되시고요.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캡처하신 분 다음에 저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픈챗에 아모레 윤슬이라고 검색하셔도 저랑 이제 오픈챗 대화할 수가 있다라는 거, 문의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대화하는 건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고 문의하실 수가 있어요. 문의 상담 할 수가 있다라는 거 그렇게 알려드리고, 얘도 이제 소개해드리는데 얘는 자음수 자음유액보다 그 윗단계 자음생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설화수에서 총 라인 중에서 중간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자음수 자음유액이 제일 기초, 그 다음이 자음생, 그 다음이 진설 이렇게 가는데 얘는 중간 단계고, 스킨로션 세트는 22만 5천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고영양, 그리고 얘는 이제 진세노믹스라고 그래서 그 인삼에 들어있는 그런 성분들이 들어있다. 인삼 기술의 성분을 넣었으면서 안티에이징, 탄력 이런 관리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면서 얘는 22만 5천원이세요. 그래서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캡처하신 후에 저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던지 아니면 오픈챗에 아모레 윤슬이라고 검색하셔서 문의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아모레 쓰시는 분들은 구독 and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요게 이제 22만 5천원이다. 그래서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잘 챙겨서 보내드리도록 하니까 편안하게 문의 주시고요. 그리고 포장 원하시는 분들도 미리미리 말씀해 주시면 제가 정성껏 보자기 포장으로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카드 결제되고 현금 결제되고 현금 영수증 되시고 내가 구매한 금액의 1%까지 알뜰하게 적립을 해드리면서 방문 판매가 처음이다 하시는 분은 5만원 구매 시에는 5,000점, 10만원 이상 구매 시에는 15,000점, 그리고 30만원 이상 구매 시에는 45,000점. 그게 최대 맥시멈이에요. 최대치예요. 그래서 그거까지 요 혜택은 일생에 딱 한 번밖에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저희도 구매할 수 없는 첫 구매 혜택으로 해서 자음생 10ml 아니면 윤조 에센스 15ml 요런 것까지 추가로 더 덤으로 챙겨 가시는 혜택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라이브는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또 이 시간에 킬게요. 오늘도 놀러와 주셔서 감사해요.